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 전서 연구 구약의 25번째 책 다니엘서 16번째 시간입니다. 9장에서 첫 번째 시간 가장 위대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니엘서 9장 3절에 보면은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이런 성경절이 나오는데 성경에서 나오는 아주 위대한, 가장 위대한 예수님께서 드리신 기도 외에 사람으로서 드렸던 기도 가운데 가장 위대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 기도를 통하여 이 마지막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다니엘서 이제 8장과 9장 이렇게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요. 다니엘서 8장은 BC 551년경에 이렇게 계시를 받은 겁니다. 근데 다니엘서 8장에 보면은 그 작은 뿔이 나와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고 또 핍박하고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 다니엘이 그것을 보면서 막 놀래갖고서 여기 보니까 이에 나 다니엘이 지쳐서 여러 날 앓다가 일어나서 왕의 일을 보았느니라. 내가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그 환상이 뭐예요? 작은 뿔에 대한 환상이죠. 작은 뿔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핍박하고 막 진리를 땅에 던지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너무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더라라고 다니엘서 8장 27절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깨닫기 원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뭘 했을까요? 기도했겠죠. 그래서 다니엘서 9장에 보면은 그러니까 8장의 사건은 BC 551년경에 받은 예언인데 다니엘서 9장을 보면은 BC 539년에 있었던 일로 얘기합니다. 왜냐면은 바벨론이 멸망되고 메대왕 다리오가 이제 나라를 차지하게 됐는데 그 다리오가 그러니까 바벨론이 멸망한 때가 BC 539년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 다니엘서 8장 14절에 예언을 받은 후에 몇 년이 지난 거예요? 12년 후에 해석을 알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어떤 기도는 즉각적인 응답을 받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주님 앞에 자복하고 그렇게 할 때 우리의 회개의 기도는 즉각적으로 응답을 받고 용서를 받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그 어떤 중요한 작은 뿔이 마지막 시대에 행하는 일들, 또 2300주야 이런 예언에 대한 것은 이 다니엘도 그 일이 도대체 뭔지 모르고 막 여기 그 환상으로 말미암아 놀랐고 그 뜻을 깨달은 사람도 없었더라. 그래서 오죽하면 이 다니엘이 어떻게 했어요? 여러 날을 알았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이 예언을 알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그랬을 때 몇 년 만에? 12년 만에 이 해석을 알게 되는 사건이 다니엘서 9장 그 뒤에 뒷부분에 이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해석에 대한 것은 다음 시간에 하고, 오늘은 그 응답받는 기도, 어떻게 해서 그 기도가 응답되었는지 거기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다니엘서 9장 1절로 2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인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은 이제 왕으로서 누가 나온 거예요? 다리오 왕, 메대 왕인 다리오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로 다리오에 대해서 다니엘서 5장 31절에 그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 누구였어요? 벨사살, 나보니더스하고 벨사살이 공동 왕으로 이렇게 치리했다고 그랬죠. 근데 이 메데바사 연합군이 바벨론을 이렇게 둘러쌌는데도 불구하고 이 바벨론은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생각하고 이 벨사살이 어떻게 했어요? 저 예루살렘에서 가져온 성전의 기명들을 다 갖고서 술을 따르면서 목신이요 금신이요 은신이요 하면서 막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고 그렇게 술판을 벌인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벽에 메네메네 데갈 우바르신이라고 써였고 결국은 그날 저녁에 메대 사람 다리오가 이 바벨론을 함락시키고 이제 이 바벨론의 왕으로 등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 해, 곧 그 통치 원년이라고 이 그 연대기를, 이 다니엘서 9장의 연대기가 언제였는지 우리에게 밝혀줍니다. 이 다리오는 누구였을까요? 성경에 다리오는 세 번 나와요. 다리오가 여기 9장에 나오고요. 다니엘서 5장 31절에 나오고 또 6장에 보면 다리오가 나옵니다. 다 같은 다리오예요. 이 다리오는 아하수에로의 아들인데 이 다리오는 여러분 고레스 알죠? 고레스 대왕. 그 이제 귀환령을 내렸던 고레스 대왕이 있는데 그 고레스 대왕의 외삼촌이자 장인어른이 바로 이 다리오입니다. 그래서 이 그 고레스는 메대와 페르시아의 합병국으로서 그 원래 메대 나라가 약하고 페르시아가 더 강했는데도 그냥 서로 동등하게 이렇게 조약을 맺고 먼저 이 자기 장인, 외삼촌이자 장인 어르신이 이 갈대의 왕으로 먼저 이렇게 통치하도록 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함께 기억해야 할 다른 부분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이렇게 말씀해요. 자, 다니엘은 여기서 말한 책 무슨 책일까요? 그 바로 밑에 줄 나오죠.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다 이렇게. 그 책은 바로 예레미야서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이 다니엘이 잡혀오기 전에 고국에서 그 예루살렘에서 말씀을 전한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선지자가 책을 써 이제 얘기를 했고 그것을 이제 그 비서가 이렇게 썼죠. 근데 그 책에 이제 다니엘이 그 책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 책을 갖고서 이 2300주에 대한 예언도 나오고 그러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뜻이지? 그러면서 계속 기도하면서 이 예레미야서를 연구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계시를 주시고 성령으로 인하여 이렇게 어떤 기별들을 주신다고 해서 다른 성경을 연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다니엘을 통하여 그 예레미야에게 주신 알려주신 책, 본인도 선지자였지만 다른 선지자가 선지자를 통하여 기록된 그런 말씀을 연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어떻게 돼요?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적재적소에 우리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신 뭐 예언의 신이라든지 또 어떤 목사님들을 통해서 주신 많은 말씀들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성령의 인도를 따라서 연구하는 것이 꼭 필요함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겠습니다.
자, 다니엘은 또 예레미야서를 공부하면서 뭘 깨달았을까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 보면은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라는 말씀을 들었어요. 거기서 본 거죠. 그러니까 이 2300주에 대한 그 작은 뿔에 대한 예언을 들었을 때 그가 수의를 앓고 혼절하고 막 자기도 몰라갖고서 애쓰다가 이 말씀을 보는 순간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아, 하나님께 나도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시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는 이 말씀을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겠죠. 그래서 이제 그가 그 후반부부터 이제 그 다니엘이 기도드린 그 위대한 기도문이 나오는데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 다니엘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어떻게 기도를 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실까? 그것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자복이에요. 자복. 하나님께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했습니다 하고 자복하는 거죠. 기도 중 자복은 둘로 나누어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품성과 백성의 죄에 대하여 말하면서 동시에 둘째는 언약을 깨트린 결과로 오는 저주를 묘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9장 3절로 4절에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그러니까 기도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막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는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의지를. 그러니까 결심했다는 얘기는 내가 기도하겠다라는 어떤 그 의지를 세운 거잖아요. 의지를 세우는 결심이 먼저 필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가 무슨 일을 할 때 먼저 뜻을 정하고 그 뜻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신 이시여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품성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뭐 하시는 분이에요? 반드시 지키시는 분. 해로울지라도 한번 약속하신 것은 지키시는 분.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어떻게 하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거죠. 그러면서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 하면서 하나님의 품성에 대하여 먼저 얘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뭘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이렇게 죄를 쫙 나열해요. 근데 여기 보니까 다니엘이 기도를 하면서 우리라는 단어를 썼어요.
당대에 아까 예레미야 얘기했죠? 예레미야는 그 예루살렘에서, 또 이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온 가운데 왕궁에서, 그 다음에 에스겔은 어디서 했어요? 그 포로지에서 이렇게 예언 활동을 하고 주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그 에스겔이 어떻게 얘기했냐면 에스겔 14장 14절에 비록 노와 다니엘, 욥 이 세 사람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그들은 자기의 공의로 자기의 생명만 건지리라, 이렇게 한 말씀이 있어요. 당대의 의인으로 이 다니엘을 얘기한 것입니다. 근데 여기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다니엘은 백성들의 죄를 얘기하면서 우리는 백성들의 그 죄인을, 죄됨을 자신의 것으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아, 나는 저들은 저렇게 죄를 졌지만 나는 아닙니다. 나는 열심히 주님의 뜻을 따르고 순종하였고 이렇게 하면서 막 얘기한 것이 아니라 그들의 죄가, 범죄가 결국 나의 죄라고 얘기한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쭉 백성들의 죄를, 그 조상들의 죄를 딱 얘기하면서 주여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 우리가 이렇게 포로로 잡혀서 이렇게 고통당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범죄하였고 패역하였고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나 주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어떤 겪는 고통과 이런 것들은 결국은 다 우리의 범죄함으로 인하여 생긴 것이고, 이 다니엘은 이렇게 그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든 것을 자신과 동일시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죄를 자복하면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10절에 보면은 주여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 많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범죄했어요. 그러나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그러니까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악함, 이런 그것을 갖고서 어떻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범죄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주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함이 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니엘 선지자들에게 부탁하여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고통당하고 이런 것은 결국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보지 마시고 우리 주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이렇게 세워달라는 얘기죠. 그래서 11절로 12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을 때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그 신명기에 보면 복의 장이 있고 저주의 장이 있어요. 거기서 그들이 이렇게 이렇게 순종하고 순종했을 때는 이런 복을 주시고, 그들이 주님의 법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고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이렇게 적국에게 포로로 잡혀가고 고통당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예요. 우리가 이렇게 저주를 받게 된 것은 우리가 주님의 율례를 버리고 범죄하였기 때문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 오히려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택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지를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택한 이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이 오히려 더 큰 악을 범함으로 이렇게 된 것을 이제 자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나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주님께서는 공의하시고 선한 길로 계속 인도하려고 하지만 결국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이 모든 죄악이 우리에게 임했다고 그 모든 것들을, 죄악을 하나님 앞에 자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뭐라고 나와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우리의 잘못을 있는 그대로 자백할 때 자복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뻐 받으시고 주님의 보혈로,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의 모든 죄악을 깨끗하게 씻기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 다니엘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역하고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듣지 않았던 그 모든 죄를 자신이 지은 것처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백하는 것은 성경에 보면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그 인치는 사건이 나오는데 예루살렘에 다니면서 그 가운데 가증한 일로 인하여 울며 통곡하는 자들의 이마에 표하라라고 거기에 나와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들이 사람들이 잘못했을 때 같이 손가락질하고 아우 저런 사람들 죽어 마땅하다 하고서 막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주님, 저들의 죄가 결국 저의 죄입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면서 우리가 그들의 이름을 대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자, 응답받는 기도의 조건 두 번째입니다. 첫 번째는 자복, 자백이고요. 두 번째는 간구입니다. 아까 뭐라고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구할 때 크고 비밀한 일을 알게 해주신다고 그랬잖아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 그래서 여기 하나님 앞에 이제 간구하는 그 다니엘을 볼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9장 15절로 19절인데요. 그의 죄를 고백한 후에 다니엘은 이제 그들을 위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간구를 두 부분으로 나누는 것이 이제 각각 이제라는 단어로 시작하면서 분명히 구별됩니다. 그의 기도 가운데 다니엘은 용서를 위하여 성소와 도성의 회복을 위하여 거룩한 개입, 예수님께서 직접 개입해 주셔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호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간구 첫 번째 부분 15절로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강한 손으로 주의 백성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오늘과 같이 명성을 얻으신 우리 주 하나님이여, 우리는 범죄하였고 악을 행하였나이다. 주여 구하옵나니 주는 주의 공의를 따라 주의 분노를 주의 성 예루살렘 주의 거룩한 산에서 떠나게 하옵소서. 이는 우리의 죄와 우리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과 주의 백성이 사면에 있는 자들에게 수치를 당함이니이다. 그러하온즉 이제 하나님이여, 지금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주를 위하여 주의 얼굴빛을 주의 황폐한 성소에 비추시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귀를 기울여 들으시며 눈을 떠서 우리의 황폐한 상황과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성을 보옵소서. 지금 예루살렘이 지금 70년 동안 예레미야서에 보면은 70년 동안 황폐할 것을 예언했거든요. 근데 지금 그 황폐한 기간이 이 다니엘이 605년에 잡혀왔잖아요. 근데 605년부터 쭉 계산하니까 뭐가 나대요? 이제 70년이 거의 차가요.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70년을 약속했기 때문에 그 70년이 차면 그냥 당연히 하나님의 백성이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당연히 이렇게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과 긍휼하심을 바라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고 자백하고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그 뜻을 이루셨다는 거예요. 여기 이제 파란색 부분에 보면은 우리가 주 앞에 간구하옵는 것은 우리의 공의를 의지하여 하는 것이 아니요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그러니까 내가 주님께 이렇게 나가서 주님께 간구할 수 있는 것은 내가 뭐 주님의 율법을 잘 지켰고 주님 뜻대로 했고 이것이 아니라 나의 공의가 아니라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함이니이다. 주여 들으소서. 주여 용서하소서. 주여 귀 기울이시고 행하소서. 지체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 자신을 위하여 하시옵소서. 이는 주의 성과 주의 백성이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됨이니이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컫는 바 된 백성들이 고통당하고 어려움당하면 결국 누구 욕먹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욕먹이는 거잖아요. 우리가 자녀로서 우리가 행동을 함부로 하면은 결국 누구의 욕을 먹이는 거예요? 우리의 부모님을 욕먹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데 자신의 어떤 공의가 아니라 주님의 큰 긍휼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주님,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 일컫지 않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잘못되면 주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니 주님 제발 주님의 이름을 생각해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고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까 그랬죠? 예레미야 33장 3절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구할 때 어떻게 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크고 은밀한 일을 보여주신다. 그래서 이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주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주님의 긍휼하심과 용서하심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용서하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했을 때 뭐가 왔어요? 응답이 왔습니다. 9장 20절 23절에 다니엘의 기도에 대한 응답은 즉각적이었다. 그것은 누굴 통해서요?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이르러 왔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뭐가 보여지냐면은 크고 비밀한 일을, 은밀한 일을 알게 하신다 했잖아요. 그 다니엘서 8장 14절에 2400주야까지니 그때의 성소가 정결함을 입으리라는 그 예언의 말씀이 무슨 뜻인지 이 다니엘서 9장 24절부터 27절에서 거기에 대한 해석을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가져온 새로운 계시는 선지자가 이해하기가 특별히 어려웠던 앞에 이상에 나오는 어떤 요소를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의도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오늘 말씀은 응답받기 위한 조건으로서 하나님 앞에 자백했고요. 자복이죠. 자복. 자기의 죄를, 그 백성들의 죄를 자기와 동일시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우리가 주님께 범죄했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또 용서하심으로 우리를 사소서라고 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용서해달라고 간구하면서 주님의 뭐를 공의로우심, 주님의 용서하심, 주님의 이름을 생각해서 우리를 회복시켜 줄 것을 간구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누구처럼? 다니엘처럼 우리의 죄를 자백하고 다른 사람의 죄도 내 죄인 것처럼 하면서 그들을 위하여 간절히 울며 간구하고 또 그들의 이름을 한 명 한 명 들어가면서 중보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동안 알지 못했던 은밀한 일들을 알게 하실 거고 이 마지막 시대에 다니엘처럼 또 다니엘뿐만 아니라 계시록을 밝히 깨우쳐서 이 마지막 주님의 재림을 준비시키는 엘리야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종으로 세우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여기 응답과 계시, 그 2300주야가 어떻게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통하여 해석해 주셨는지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혹시 오늘 말씀 가운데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없으시면 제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쳐도 될까요?
네.
네, 그러면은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셔서 저희를 사랑하신 아버지, 오늘 주님의 말씀 앞에 앉게 하시고 다니엘서 9장을 통하여 이 다니엘이 정말 예언한 때가 거의 이루어짐을 깨닫고 주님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자신의 죄인 양 자백하면서 또 주님의 긍휼하심과 또 용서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하실 것을 간구하며 또 주님의 이름, 다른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여서 우리를 다시 세우실 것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간구한 것을 보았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살고 있는 저희들의 모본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저희들도 다른 사람이 잘못한 것을 봤을 때 정죄하고 그들을 비난하기보다 다니엘처럼 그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한 사람 한 사람 불러가며 주님의 긍휼하심과 용서하심으로 그들을 사해달라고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는 중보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구원받아야 할 사람이 너무나 많지만 우리가 아직 부족하여 담대히 전하지 못한 것을 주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고 성령 충만함 베푸셔서 마땅히 사람들의 필요가 무엇인지 깨달아 알게 하시고 그들의 필요를 주님의 사랑으로 채울 수 있도록 우리가 사람들과 어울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들과 어울려서 주님의 사랑을 밝히 전하는 주님의 귀한 왕 같은 제사장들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 안에 친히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고 오늘 또 주님의 자녀들 모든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께서 주시는 치유하심과 또 용서하심으로 마음의 평강을 얻고 힘을 얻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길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로 오늘 또 편히 쉬시는 하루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